안녕하세요. 드라마의 찐심인 남자 리뷰아재입니다. 계속 보고 있으면 나까지 돌아버릴 것 같이 몰입감이 뛰어난 고백부부의 빨간맛 나의 해피엔드. 지난 리뷰에서 허순영의 존재에 대해 쌍둥이일 가능성에 대해 언급했는데 역시나 그는 쌍둥이였습니다. 문제는 또 하나의 허순영이 허치영이냐 혹은 허순영이 허치영인 듯 일 인 이 역을 하는 것이냐 였는데 오늘 방송된 사 회를 통해 그가 허치영의 행세를 하는 허순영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허치영의 존재를 쫓던 서재원이 한 요양병원에서 그의 죽음을 확인했던 거죠. 허치영은 일 년 전에 죽었고 동생인 허순영이 장례까지 치렀다. 삼십 년 전 헤어지고 본 적도 없다는 허순영의 말이 거짓으로 드러난 거죠. 그러니까 저번 주까지는 허순영의 쌍둥이 형 허치영이 허순영과 서재원에게 뭔가 원한이 있어 그들을 속이는 것인가 했는데 진실은 그게 아니라 남편인 허순영이 서재원에게 뭔가 맺힌 게 있어 이런 비정상적인 일을 꾸몄다고 봐야 하는 거죠. 결국 지난 이 회에서 서재원의 집에 몰래 들어갔다가 이웃 주민에 의해 목격되었을 때 그녀를 몰라보는 모습에 그자가 허순영이 아닌 형일 거다 예상했던 건 꽝이었습니다. 진실은 진짜 허순영이 맞았고 서재원에게 허치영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자기 집 들어가며 도둑처럼 살금살금 들어갔고 뻔히 아는 사람을 보고도 모르는 척 지나간 거죠. 서재원도 모르는 차까지 한대 가지고 와서 말입니다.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왜 허순영이 이렇게까지 하느냐 인 건데요. 사실 서재원이 양극성 장애를 앓고 있기 때문에 만약 허순영이 서재원에게 뭔가를 하려 한다면 작전을 잘 짜긴 짠 겁니다. 쌍둥이 형이 살아있는 듯 쇼를 하면서 계속해서 서재원의 주변을 정신없이 흐트러 놓는다면 분명 그녀는 멘탈이 나갈 것이고 그때 허순영은 서재원의 정신병을 언급해 그녀를 병자로 몰아갈 수 있었겠죠. 지금도 해피엔드를 보는 시청자들이 서재원의 정신상태를 의심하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. 그리고 이런 일을 벌이는 이유는 그의 인물 소개를 보면 힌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서재원의 남편으로 서재원과 아린이만 바라보며 살던 어느 날 어떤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며 돌이킬 수 없는 결심을 했다는 글귀. 아마도 제 예상에 그 충격적인 진실은 칠 년 전쯤 허순영이 알게 된 것이 아닌가 합니다. 그 이유는 평범하던 서재원의 일상이 무너지기 시작한 것이 바로 칠 년 전이었기 때문이죠. 스토커가 처음 등장했던 그때 말입니다. 현재 스토커는 병원에 누워있는 백승규이지만 칠 년 전 처음 스토킹을 시작한 건 충격적인 진실을 알게 되었던 허순영 본인이다. 그리고 일 년 전 형이 죽고 난 뒤에 본격적으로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백승규를 드래브에 취직시키고 그를 또 다른 스토커로 이용했다. 서재원을 가까이서 더욱 몰아붙이기 위해 말이죠. 그럼 과연 그 허순영이 칠 년 전에 알았다는 충격적인 진실은 뭘까요?
저는 오늘 사 회에서도 그렇고 오 회 예고편에서도 그렇고 계속해서 아이와 관련된 회상이나 이야기가 등장하는 것이 아린이가 그 진실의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유치원에 다니는 아린이를 봤을 때 나이가 일곱 살이라고 보면 딱 어울리기도 하고요. 오늘 사 회에서 권윤진이 하혈하는 장면이나 카페에서 아린이의 그림을 보고 딸이라고 하는 걸 보면 그녀도 뭔가 관련이 깊어 보이죠. 또한 오 회 예고편에 등장했던 서재원이 출산한 직후의 모습, 그때 그녀의 얼굴을 잘 보면 마냥 기뻐하지는 않는 듯 보입니다. 뭔가 두 사람의 갈등이 굉장히 깊어지고 권윤진의 집에 있어선 안 될 아이 의자가 있던 게 서재원의 발작 버튼을 건드린 것 같기도 하고요. 분명 두 사람과 아린이 사이에 무언가 있고 그걸 허순영이 칠 년 전에 알게 된 게 아닐까요? 아이를 키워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칠 년 넘게 와이프를 지독히 괴롭혔다면 그 정도의 증오심을 갖게 할 진실이 아이라면 납득이 되지 않나요? 저는 왠지 서재원이 자신이 어린 시절 가져보지 못했던 완벽한 가정, 그것을 얻기 위해 끔찍한 실수를 저지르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. 오 회 예고에 보면 좋은 부모에 대한 과도한 집착을 하잖아요. 좋은 부모로 남지 않겠다는 허순영에게 농약 와인을 주는 걸 보면 말이죠. 결국 서재원의 그 완벽한 가정에 대한 집착이 모든 것의 시작이고 그 안에 진실이 들어있지 않을까 싶네요. 과연 허순영으로 하여금 칠 년이란 시간을 증오 속에 살게 한 진실은 어떤 것일지, 그리고 허치영과 권윤진 그들이 감추고 있는 비밀은 또 무엇일지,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아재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